자, 이번 영상에서는 법사 직업군의 무자본, 고자본 티어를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고자본의 경우는 제가 직접 대리컨을 해보면서 느끼는 점이며, 무자본의 경우는 제가 또 직접 키워보면서 느끼는 점을 토대로 얘기하는 것이니 제 주관적인 생각이 많이 담겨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숍 같은 경우는 제가 다른 계정으로 키웠기 때문에 이 계정에는 없어서 비숍 사냥을 못 보여주는데, 일단 비숍을 설명하자면 5차 스킬, 보스는 최상, 사냥은 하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스에서 최상이라고 하는 이유는 파티원들의 데미지를 올려주기 때문에 파티 최강 버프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파티원이 기존에 그냥 맥댐이 뜬다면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파티원의 기독 기준으로는 최상의 버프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스로서는 최상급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제 고자본으로서 티어를 얘기하자면 1tier에서 4tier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티원으로서는 정말 최고의 버퍼이거든요. 그래서 파티원으로 진짜 1tier예요. 데미지를 올려주는 프레이뿐만 아니라 각종 버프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파티원 무적기 스킬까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상위 보스를 갈 때는 비숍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파티를 꾸릴 때는 충분히 1tier라고 할 수가 있지만 이제 개인적인 딜을 보자면 4tier급이에요. 솔플 기준으로 보스 딜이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딜은 굉장히 약한 편입니다. 그리고 또 비숍 같은 경우는 신경 쓸 게 굉장히 많아요. 무적기도 써줘야 되고 버프도 써줘야 되고 부활기도 써줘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숍 같은 거는 신경 쓸 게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신 분들에게 비숍을 추천드리고, 신경 쓸 게 많은 게 너무 귀찮다 그러면 비숍은 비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쨌든 개인적인 딜은 약한 편에 속해요. 그리고 이제 무자본은 3tier입니다. 보스 데미지는 그냥 그럭저럭이고 사냥도 데미지는 괜찮은데 범위가 좋은 편이 아니라서 그냥 그럭저럭이에요. 무자본 육성 난이도도 그냥 무난합니다. 그래서 무자본으로서는 그냥 뭐 3tier 라고 생각을 해요. 썬콜 같은 경우는 5차 스킬이 보스에서는 하, 사냥에서는 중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5차 스킬의 범위가 굉장히 넓지만 딜적으로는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냥기로는 정말 괜찮지만 보스 딜적으로 보면 별로입니다. 그래도 지속딜을 넣어주기 때문에 보스 딜에 추가적인 데미지를 넣어줄 수가 있어요. 이제 고자본 기준으로는 2tier에서 3tier라고 생각을 합니다. 은월이 있으면 굉장히 세지는 직업이었으나 현재 패치로 인하여 은월과 파티를 하더라도 예전만큼 딜이 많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대신 개인적인 딜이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진짜 예전에 너프를 엄청 세게 먹었거든요. 너프를 진짜 너무 세게 먹어서 딜량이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도 그만큼 회복이 되지 않았습니다. 진짜 옛날에 은월 있으면은 완전 최강의 직업이었는데 지금은 뭐 딜량이 엄청나게 많이 낮아졌습니다. 이제 무자본 기준으로 얘기를 하자면 1.5tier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보스에서 기본적인 딜량은 나쁘지 않아요. 기본적인 딜량도 괜찮고 하이퍼 스킬을 배우면 무자본으로서 딜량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사냥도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사냥은 진짜 넘사벽 1tier예요. 데미지도 세고 범위가 굉장히 넓은 전이 스킬이기 때문에 그냥 사냥은 넘사벽 1tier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냥이 정말 쉽기 때문에 또 레벨업이 빨라요. 매직가드라는 스킬이 있어서 또 잘 죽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자본 육성 난이도가 굉장히 쉬운 직업 중에 하나예요.
다음으로는 불독입니다. 5차 스킬은 보스 최상이고 사냥은 중이에요. 5차 스킬이 극대기로 최강이고 순간 타수가 100타이기 때문에 순간적인 딜이 엄청납니다. 그리고 얘는 5차 스킬이 나오면 나올수록 세지는 직업이라서 전망이 좋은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고자본으로 티어를 얘기하자면 2tier라고 생각을 해요. 보스 딜이 일단 지금도 센 편이지만 아직 5차 스킬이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얘는 5차가 나오면 나올수록 굉장히 세지는 직업이라서 아까 말했다시피 전망이 좋은 직업 중 하나입니다. 이제 무자본으로 얘기를 하자면 보스에서 기본적인 데미지가 약하기 때문에 무자본으로서는 딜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도 불독은 누를 게 많기 때문에 컨트롤하는 재미가 있어요. 대신 또 컨트롤을 너무 못한다? 그러면 약간 불편한 직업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컨트롤이 막 어려운 건 아니고 그냥 중간중간 스킬창 보면서 쿨 타임이 다 되면 스킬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냥을 얘기하자면 매우 안 좋은 편에 속해요. meteor의 범위가 굉장히 넓긴 하지만 meteor의 재사용 대기 시간은 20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스킬인 Paralyze로 사냥을 해야 하는데 S축 거리도 짧고 Y축 거리도 굉장히 짧기 때문에 사냥으로서는 정말 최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매직가드라는 스킬이 있어서 별로 잘 안 죽지만 사냥 스킬이 구리기 때문에 레벨업이 좀 힘들어요. 그래서 어쨌든 무자본의 티어를 생각하자면 3tier에서 3.5tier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플레임 위자드입니다. 일단 5차 스킬 보스는 중, 사냥은 중입니다. 5차 스킬이 뭔가 되게 애매해요. 사용을 하면 딜량이 오르긴 하는데 사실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아서 그냥 애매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자본을 얘기하자면 1.5tier에서 2.5tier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인 데미지가 약하기 때문에 맥댐이 뜨기 힘들지만 레전더리 효율이 굉장히 좋아서 초고자본으로 간다면 1.5tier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단점이 있다면 손가락이 너무 아파서 패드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비추천을 드리는 직업이에요. 특히 컴퓨터로 애플레이어를 자주 사용한다면 손가락이 너무 아프기 때문에 비추천을 드리는 직업입니다. 플레임 위자드 같은 경우는 정말 제대로 된 고자본으로 간다거나 화려한 직업을 좋아하신다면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무자본으로는 4tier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금 말했다시피 기본적인 데미지가 정말 약하기 때문에 보스 딜량이 굉장히 약한 편이에요. 손가락이 고생하는 만큼 딜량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리고 또 사냥을 얘기하자면 데미지가 약해서 one kill 컷 자체가 힘들고 이제 자살을 하면은 스킬을 되게 느리게 발사해요. 그래서 스킬을 한 발 한 발 느리게 발사하기 때문에 스킬 속도도 느려서 사냥이 그냥 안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는 에반입니다. 일단 제 본캐죠. 5차 스킬은 보스에서 중이고 사냥에서도 중이라고 생각을 해요. 5차 스킬을 사용하면 최종 데미지를 약간 올려주고 추가 타수를 발생시키지만 보스 딜적인 면으로는 사실 별로입니다. 그리고 에반 같은 경우는 추후에 나오는 5차 스킬이 더욱더 강하기 때문에 5차 스킬의 전망이 괜찮은 편에 속해요. 그리고 이제 고자본을 얘기하자면 1tier에서 1.5tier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패치로 인해 그냥 개떡상을 했어요. 원래 패치 전에는 법사 중에서는 1tier가 없었으며 그나마 프리가 가장 강했었는데 이제는 법사 직업 중에서도 1tier가 생겼습니다.
절대 제 본캐라서 그런 게 아니고 왜 에반이 진짜 센지 나중에 제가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일단 기본적인 데미지가 약했으나 스킬 데미지가 상향을 먹고 타수까지 상향을 먹어버렸기 때문에 진짜 엄청나게 떡상을 했는데 거기에다가 융합 스킬의 스킬 delay까지 없애버렸습니다. 스킬 delay도 굉장히 빨라지고 타수도 상향 먹고 데미지도 상향 먹고 그냥 너무 완전히 떡상을 해버렸어요. 이제 에반도 레전의 효율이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위 보스 솔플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모든 직업 중에 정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하드 아카이룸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공반을 사용해요. 물론 카오스일라 이런 보스에서도 공반을 사용하는데 에반의 용스킬은 전부 다 공반을 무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반을 사용하더라도 딜을 엄청나게 많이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위 군단장 솔플 기준으로 얘기를 하자면 모든 직업 중에 진짜 1tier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나중에 원더브로 모든 군단장 최고 난이도를 클리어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무자본으로 얘기를 하자면 2tier에서 2.5tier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스 딜이 아직 무자본으로서는 데미지가 많이 약하기 때문에 무자본으로서 보스 딜은 좋지는 않아요. 그래도 어쨌든 무자본으로서 많이 좋아졌고 사냥도 사냥 범위가 굉장히 넓어져서 사냥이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에반을 얘기하자면 1tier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은 루미너스입니다. 5차 스킬을 얘기하자면 보스에서는 하, 사냥에서는 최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보스 딜로서는 굉장히 약하지만 사냥기로서는 정말 좋기 때문에 그냥 사냥기로만 좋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고자본 기준을 얘기하자면 2.5tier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에 상향을 정말 많이 먹었지만 아직은 그래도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고자본이든 무자본이든 사냥은 1tier 직업이며 개인적으로 범위가 썬콜의 체인 라이트닝보다 넓어서 사냥으로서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무자본 기준으로는 1.5tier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스에서는 기본적인 데미지가 강해서 무자본으로 딜이 잘 나오는 편이긴 해요. 대신 그렇다고 보스 딜이 진짜 센 건 아닙니다. 이제 사냥을 얘기하자면 범위가 굉장히 넓은 전인 스킬이라서 사냥으로서는 루미너스를 따라올 직업이 없습니다. 이제 사냥 자체는 완전 1tier인데 보스 딜이 그렇게 세지 않아가지고 제가 1.5tier라고 한 거예요. 일단 무자본 법사 직업 중에서는 딜이 제일 잘 나오는 편이고 제일 무난하게 키울 수가 있기 때문에 무자본으로서는 추천해드리는 직업입니다. 다음으로는 배틀메이지입니다. 일단 5차 스킬은 보스에서는 상, 사냥에서는 하라고 생각을 해요. 5차 스킬이 타 직업 5차 스킬에 비해 좋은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타수가 적은 배틀메이지에게 있어서는 엄청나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배틀메이지에 한해 보스 상위라고 적었습니다. 일단 고자본 티어를 얘기하자면 기본적인 데미지는 정말 세지만 타수가 진짜 너무나도 낮기 때문에 4tier라고 생각을 합니다. 텔레포트를 사용하며 주스킬을 사용하기 때문에 스킬 컨트롤이 어렵기보다는 뭔가 어지러운 감이 있어요. 그리고 하단 판정이 좋아졌긴 했으나 키 작은 보스 몬스터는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무자본으로서는 1.5tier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배틀메이지는 기본적인 데미지가 진짜 세요. 그렇기 때문에 무자본 보스 딜로는 정말 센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사냥도 정말 좋아요.
왜냐하면 돌진기 스킬 범위를 보시면 굉장히 넓어요. 거기다가 원킬컷도 정말 쉽게 쉽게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사냥은 정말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배틀메이지 같은 경우는 메세 다음으로 광부 캐릭으로 정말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법사 직업군의 티어를 정리해 보았는데 영상 초반에 말했다시피 제 주관적인 생각이 많이 담겨 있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